안녕하십니까, 의사 코린입니다. 자, 제자들, 지금 샌드박스 내가 누누이 이야기하지만 지금 개미털기 흔들리 들어간다 했어. 쫄지 말고 마음 편안하게 지내면서 앞으로 관망했으면 좋겠고, 지금 오늘 미친듯이 아주 떡락을 하고 있자. 근데 내가 알기로는 이번에 200원대에서 산 아그들도 있어. 그런 아그들은 마음 편안하게 있는데, 뭐 700원이나 뭐 400원 이 정도 선에서 산 아그들은 지금 혹시나 막 손해 나지 않을까 막 전전긍긍 하면서 지내는 아그들도 있거든. 그래서 하지만 샌드박스는 2021년 4분기에 게임메이커 1.0이 출시되고, 여기서 DAO 재단도 출시가 되고 하면서 앞으로 메타버스에서, 요새 메타버스가 대세 아니야. 메타버스에서 샌드박스가 할 일들이 굉장히 많아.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장기적으로 끌고 가도 전혀 쫄릴 것이 없는 코인이고 하기 때문에 이 같은 경우에는 샌드박스 메타버스에 대한 앞으로의 화이트 페이퍼거든. White paper. 그래서 DAO 재단에 출연을 해서 메타버스에서 앞으로 샌드박스가 많이 이용이 될 거고, 이런 엄청난 계획들이 마련되어 있는 것이 바로 샌드박스야. 이제는 현실 세계보다도 메타버스에서 이제 이더리움 기반의 이런 gaming experience를 제공할 수 있는 샌드박스가 굉장히 유망할 것이고, 지금 요 정도는 사실 1도 아니지. 10년 뒤를 바라봐봐. 10년 뒤에 어떨 것 같아? 10년 뒤에는 뭐 이 1,000원 뭐 있던 거 하던 거 1도 아니야. 막 2,000원, 막 4,000원, 10,000원 이렇게까지 가면서 와, 저런 시절도 있었네 하면서 추억 보듯이 보는 거니까, 지금 당장 조금 떡락한다 해서 쫄지 말고 기분 나빠하지도 말고 불안해할 것도 없어. 마음 편안하게 느긋하게 가지고 있는 거야. 그냥 차트 보지 마. 업비트 그냥 지워버리고 10년 뒤에 보자고. 그때 메타버스에서 지금 결제해놓은 샌드박스 가지고 뭐 좋은 것도 사고 그러면서 지내는 기가 이제 완전히 다른 세상이 되는 기야. 그렇기 때문에 샌드박스 지금 강력 홀딩하고 무조건 떡상할 거고 나는 제자들이 무조건 부자 돼가 졸업해가 평안하게 부자 돼가지고 좋은 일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뭐 좋은 차도 타고 좋은 집도 사고 하면서 누구보다 행복하게 지내길 바라는 마음이야. 그래 가가 자, 이번에는 샌드박스의 엄청난 떡상을 기원하며 코들레드 코들레드 이상.